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네, 귀마대귀마 대국. 네, 이분 잘 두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더 보겠습니다. 기마축 찾기 열고요. 변형포진 한번 차려볼게요. 이번에는 변형포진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진마 나가고 귀마 나가면서 장군 보르면 포가 넘고요. 변형포진으로 상이 나서 병을 걸었을 때 띄우면서 한번 더 볼게요. 띄우고 상이 들어서 이제 차를 걸면서 포로 아마 상을 먹을 것 같고요. 쓸어가지고 상을 먹겠습니다. 네, 좀 자주 매칭되죠. 먹고 포가 넘어서 차를 걸 것 같습니다. 차가 한번 들어서 보고요. 아마 마가 진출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면 차가 또 빠지죠. 차기를 확보해주면 안 되니까 차가 또 빠집니다. 차기를 확보해서 공격하겠다는 거죠. 차기를 확보해주면은 꼬이니까 요런 수 괜찮더라고요. 마가 뜨면 병으로 막고 차가 병을 지켜주니까 포 일단 막아봤습니다. 포가 못 넘어가게끔 여기 이렇게 막으면서 하면 좋더라고요. 차가 이제 포 잡으러 가겠다 그런 의도가 있네요. 상가점 진출해 봅시다. 상가점 진출해보고 차가 달라고 하면 이제 포가 넘어오면 되니까 대차를 먼저 하면서 둘 수도 있겠네요. 병을 쓸면서 포가 있으니까 대차를 먼저 한번 붙여볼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제대로 둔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두는 걸 한번 봐가지고 한번 더 봤는데, 일단 포가 넘어가 봅시다. 포가 이 자리 갈지 이 자리 갈지 아니면 중포로 갈지 어떻게 될지 고민이 되네요. 저도 같이 중포 한번 가볼까요? 저도 중, 중포 한번 써보겠습니다. 포가 먼저 넘어가서 말 한번 걸어볼게요. 포가 먼저 넘어가서 말 한번 걸어보고, 막을 냈으니까 뭔가 응수하겠죠. 살을 받든지 할 것 같은데 차가 진출해 보겠습니다. 포가 넘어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고 차가 걸렸으니까 이탈하겠죠.
수비해 볼게요. 저도 수비를 한번 해봅시다. 살을 놓고 수비를 좀 갖추겠습니다. 차가 이제 변으로 빠져도 되거든요. 제가 먼저 빠져도 되죠. 차를 숙여 만들고 차가 이런 자리 잡아도 되니까. 그리고 이제 살을 놓고 좀 수비를 하겠습니다. 저도 맞다는 수가 좀 무섭기도 하고요. 이쪽 묶인 병을 좀 해소를 해야 되는데. 네, 샌딩님 감사합니다. 포가 뭐 만약에 차를 걸면은 차가 변으로 빠지겠습니다. 안공을 갖춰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아, 먹고 공격 오시네요. 먹고 합시다. 먹었으면 먹어야죠. 먹고 차를 여기는 먹고 들어오시겠다는 의도 같네요. 이렇게 당겨서 지키겠습니다. 공격적으로 치고 들어오시네요. 점수가 동일하니까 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포는 나중에 여기 치는 수도 있거든요. 포로 여기 나중에 치는 수도 있어서 차가 있으니까 중앙으로 한번 당겨봅시다. 중앙으로 당겨서 보완할게요. 그냥. 먹으면 이제 막아 나오겠다니까 이렇게 당기겠습니다. 그냥 당겨가지고 두께 상위 아마 진출하시겠다는 의도 같고요. 차가 이제 변으로 좀 빠져봐야 되겠네요. 변으로 빠지고 뭐 병도 합병을 하고요. 지금 당기면 차가 또 들어서니까 차가 먼저 빠지고 합병하고 뭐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 포는 이제 하포로 내려갔다 이제 기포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고요. 차가 먼저 빠졌습니다. 포가 이런 자리에 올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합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리 잡겠다는 거죠. 이제 뭐 살을 넣고 위험하니까 차가 좀 빠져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차가 이 자리보다 조를 밀고 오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기에 한번 가볼게요. 요 자리에 한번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 살을 좀 넣고요. 포가 좀 자리 배치를 하고 양부분을 좀 하고 공이 이쪽으로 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포가 이쪽에 있으니까 살을 넣고 포가 넘고 공을 이쪽으로 배치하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습니다. 뭐 후수니까 천천히 두면 되겠죠. 무리하지 않고. 중앙이 병이 좀 단단하니까 혹시 여기 아 지금 못 먹죠. 차가 있으니까 때리고 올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대차는 지금 걸면 포로 때려버리니까 대차 못 걸고 일단 뭐 이렇게 살을 넣으면서 좀 배치를 합시다. 수비를 합시다. 포가 넘으면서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요. 지금 여기 밀고 갈 수도 있거든요. 밀고 가면 여기 들어갈 건데 그 수는 좀 나중에 보고 포를 먼저 좀 자리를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졸병대 붙이겠다 이런 건가요? 먼저 일단 뚫었네요. 이쪽을. 나중에 공략하시겠다 그런 것도 있습니다.
포가 여기 넘어갔다가 이렇게 뭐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공도 좀 틀어버리고요. 공을 한번 틀겠습니다. 공을. 여기 이제 밀고 내려오겠다, 좀 압박하겠다 그런 것 같고요. 공수비를 이쪽으로 하고 포를 이쪽으로 넘기면서 이 포를 이렇게 넘기고 그렇게 좀 둘게요. 대전하고요. 뭐 당기겠습니다. 보완하죠. 포를 넘기고 마가 진출하면서 차가 반대로 도는 것도 있습니다. 포를 일단 넘겨놓고요. 이쪽은 제가 좀 약하고 반대쪽을 이쪽으로 공략을 좀 해볼 수도 있습니다. 포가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 이쪽으로 배치를 하고요. 공라인 쪽 배치를 하고 상대 포가 없으니까 이쪽에 이제 쫄병대 좀 붙이면서 공략을 좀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마가 뛰어나가면서 마로 양조를 쳐버릴 수도 있고요. 한번 볼게요. 마가 뛰어들어가면서 마로 양조 치는 그런 수도 좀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 마가 좀 나가볼게요. 마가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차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상으로 양득 노리고자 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또 죽으니까 요렇게 갔다가 뭐 요렇게 합병하고, 그냥 합병하면 이제 마 나가기가 좀 느려지니까 먼저 나갔다가 이제 합병하는, 그렇게 하면 더 올려갑니다. 상이 먼저 진출했고요. 상이 나중에 사도 하나 치겠다 그런 의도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상으로 떠서 살 하나 치겠다 그런 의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양사 양포가 이래가지고 상사대는 해줘도 해주고도 될 듯 합니다. 그냥 마 진출할게요. 차가 상사에 끼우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끼워볼까요? 일단은 그냥 뭐 해주기는 좀 그렇고 한번 끼워봅시다. 끼우면 빠지, 졸 밀고 빠진다는 건가? 천천히 둡시다. 상사대 해주죠 뭐 그냥. 상사들 해준다. 상대 의도들을 그냥 해주기는 좀 그렇고 가볼게요. 치즈 뭐하죠? 차가 죽으니까. 네. 이렇게 한번 당겨보고 다음에는 이제 차가 빠진다는 건가? 별로네요. 다시 빠집시다. 제가 좋은 자리 잡아야 되니까. 먹으면 먹고 그렇게 둘게요. 어차피 밀어놓고 차가 먼저 빠져버리면은 별론 것 같네요. 그냥 한수 날린 것 같습니다. 병을 당겨가지고 이제 보완을 하고요. 이쪽을 공략해보는 수를 그냥 두는 게 나, 나, 나았을 것 같, 같습니다. 괜히 올라가는 것 같네요. 상대 공수들을 안 더 주려고 했는데 이제 밀고 또 내려오니까 한 수 더, 더, 더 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면서 별로네요. 먹으면 이제 먹고 뭐 그렇게 둘게요.
먹고 살을 달라고 왔으니까 요렇게 이제 지켜야 되겠죠. 지켜주고, 아, 마로 치고 이제 공격 들어오겠다. 뭐 안 먹을 수가 없죠. 먹고 차로 먹겠다는 건데 저도 칠게요. 먹으면 같이 포장 치면서 두겠습니다. 저도 면을 열 개 만들어 놓, 만들어 놓고 두겠습니다. 같이 친 거죠. 장군 모르고. 당기면 넘어가고. 쌍방 마로 양졸 때렸네요. 합병해 놓고요. 천천히 더 봅시다. 밀고 내려오겠다는 거죠. 밀고 내려오시겠다는 건데 차가 빠지겠습니다. 상 뜨면은 이제 차가 또 따라가니까 상은 안 뜨고 차가 빠져가지고 이제 포를 누르는 수도 있고 뭐 그런 수를 좀 노려볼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차가 빠져가지고 포로 치겠다 한번 가볼게요. 포로 졸치고 마로 먹으면 차로 먹고 뭐 이렇게 한번 볼게요. 마가 이제 가장 변수 기본이니까 치고 가겠습니다. 밀고 오겠다 그런 거죠. 졸 못 당기게 봅시다. 당기면 차가 죽으니까. 이 포도 좀 넘겨놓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또 공략해 봅시다. 굳이 무리하지 않고. 졸이 무서우니까. 자꾸 내려오니까 이렇게 한번 와볼게요. 못 움직이게. 대차라 했네요. 피하겠습니다. 대차 피하고 둘게요. 친다. 졸이 부담이 되는데 먹고 합시다. 장군이가 안 먹을 수가 없고요. 뭐 이렇게 먹고 와볼게요. 상 먹으면 이제 뭐 병으로 먹는 거고요. 밀고 들어오면은 먹고 난데 차가 이렇게 끼우는 수가 있어서 당장은 지금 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밀면은 그냥 먹거든요. 아, 이렇게 오시겠다. 밀고 내려오겠다는 거죠. 상 뜨겠습니다. 여기 이제 외통을 먼저 노려볼게요. 차로 먹고 외통이죠. 무조건 응수해야 되거든요. 먹어버리고
십 초 남았습니다.
공으로 먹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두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리 아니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이 자리죠. 내려갈 수 없고요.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포 잡으러 가야 되는데, 차가 포를 잡으러 가면은 포 장군 모르겠다는 건가? 상위 먼저 한번 빠져볼게요. 상위 먼저 빠져보고, 네.
십 초 남았습니다.
비틀비틀하네요. 먹으면 이제 차장 치겠다는 건데, 먹으면은 차장. 공을 먼저 올려볼게요. 먹으면 안 된답니다. 공을 먼저 올려놓고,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먹으면 안 되죠. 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아, 포가 그렇게 넘어가시고, 이러면은 이제 차가 빠지면서 외통을 노리면서 조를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가면 되겠죠. 여기 외통이니까 여기 안 가볼게요. 외통이죠. 졸이 걸렸고요. 내려오면 이제 꼬링이니까 여기 외통이죠. 여기 상이 있어서. 네, 잘 뒀습니다. 어, 마지막 대고 한번 보겠습니다. 변형포진 차렸고요. 예, 띄우는 포진, 자진병, 변형 자진병 상포진 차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이 떴을 때 차가 걸리기 때문에 네, 차가 진출하고 이렇게 뭐 귀상 죽이고 병 쓸면서 이상 먹고 이렇게 진행됐죠. 중포로 운영하신 거고요. 이렇게 빠졌을 때 들어서고 차키로 확보하겠다니까 다시 한번 빠져 더 봤습니다. 차키로 확보하니까 다시 빠져가지고 넘어갔고, 이제 만화 없길래 이제 포가 이렇게 앞으로 넘어가는 수 더 봤습니다. 요수도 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마가 만약에 이렇게 뜨더라도, 마가 이렇게 뜨더라도 이제 병을 쓸면서 차가 병을 지켜주니까 이 먹지를 못하죠. 뭐 이렇게 되니까 수비가 됩니다. 포가 빠르게 농포도 못하고요. 그리고 공을 내려서 이제 포를 쫓겠다고 두셨고, 침투하겠다고 하면 더 봤죠. 그러니까 합병을 하셨고요. 합조를 하셨고, 이렇게 좀 이제 수비하면서 진행됐습니다. 저도 같이 중포했고요. 이렇게 해서 귀마를 치고 이제 병을 먹고 들어왔고, 요렇게 좀 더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수비하면서 종반전 흘러간 거고요. 마로 이제 양병 쳤고, 저도 마로 양병, 양졸 때렸고요. 뭐 그렇게 하면서 수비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졸 내려온 게 좀 무서웠죠.
포를 이제 맞히면서 이제 수를 좀 냈고요. 먹고 이제 밀고 들어오겠다니까 상이 떠서 이제 외통을 먼저 노렸습니다. 이제 사로 받았을 때 포로 치면서 이제 먹고 들어갔고요. 네, 그렇게 좀 진행됐네요. 이제 이게 이렇게 먼저 오면은 포가 또 이렇게 넘거든요. 이렇게 넘고 달라고 오면은 이게 장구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장구 치면은 이제 먹고 또 장구 치고 들어오니까 좀 무섭죠. 그래도 좀 외통 보는 수가 있긴 있네요. 먼저 선빵 외통이라 가지고 또 장구 치고 이렇게 내려오질 못하네요. 그죠? 골 내리면 이렇게 또 내려오는 수는 안 되네요. 먼저 입공 돼가지고. 음. 그러면 또 뭐 이렇게는 못 넘어가죠. 여기 죽으니까. 차로 지키면 상으로 치니까. 이럴 수도 있었네요. 먼저 왔어도 좀 됐을 것 같네요. 장구 치면은 먹어버리고 장구 치면은 이제 궁이 이제 올라가니까 외통 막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궁을 틀어야 되는데 한수 방비가 되니까. 그리고 이제 차가 이렇게 빠지면서 장구 치고 뭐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하면서 방비를 해주면 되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